강기준 형사께서는 강력계 형사로 재직하신 지 이십칠 년 되셨죠?
그렇습니다.
강기준 형사께서는 케빈 리 사건이 발생하자마자 피고인 고혜란을 범인으로 지목했습니다. 맞습니까?
그렇습니다.
고혜란 씨를 언제 처음 알게 됐습니까?
십구 년 전입니다. 십구 년 전 낙원동 금은방 살인사건에서 처음 고혜란이라는 이름을 만나게 됐죠.
낙원동 금은방 살인사건은 현장에서 범인이 체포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. 그때 사건과 연관짓는 이유가 뭡니까?
범인 하명우에게 결정적인 살인 동기를 제공한 게 바로 고혜란이었습니다. 멀쩡했던 사람이 갑자기 살인사건에 연루됐을 때는 그만큼 강력하게 작용하는 심정적 동기라는 게 있기 마련이죠. 사랑이라고 착각되는 과도한 집착이라든가 질투 같은 것들, 상대적 박탈감과 짓밟힌 자존감. 십구 년 전 낙원동 금은방 살인사건에서도 그러한 것들이 작용했었고, 법대 지망생이었던 한 소녀는 하루아침에 살인자가 돼버렸습니다.
지금 십구 년 전 겨우 열아홉 살밖에 안 된 소녀가 살인을 교사 또는 청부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까?
심정적 동기부여를 했다고 말하는 겁니다. 치정이 얽힌 사건의 가장 중요한 증거는 바로 사람입니다. 십구 년 전 그때처럼 이번 케빈 리 살인사건에서 가장 강력하고 유력한 용의자이자 증거는 바로 고혜란 씨라고 생각합니다.
제이티비씨.